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도 이제 바이크, 요, 요번에는 위탁 판매, 중고 바이크 위탁 판매가 아닌 어, 신차, 신차 판매 영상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소개시켜 드릴 바이크는 이천십팔 년식 KTM 일이구공 슈퍼 어드벤처 R이라는 모델입니다. 어, 이 차량은 지금 올해 연식이 이십 년식이다 보니까 어, 이 년이나 어, 묵힌 재고차이기 때문에 어, 특별한 프로모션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 어, 신차 출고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KTM의 인증 문제로 인해서 신차 판매가 안 되고 있어서 어, 이 바이크를 사시려고 하셨던 분들이 지금 출고를 못하고 계시는데 이천십팔 년식인 요 재고차는 바로 출고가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어, 거기다가 더욱더 특별한 프로모션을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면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서 어, 어떠한 매력들이 있고 어떠한 프로모션이 있는지 일단 바이크에 대해서 일단 어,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고 난 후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이구공 슈퍼 어드벤처 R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중고 바이크가 아닌 신차입니다. 어, 지금이 이천이십 년인 거를 감안을 하면 어, 신차 출고가 어, 좀 다소 늦어졌다. 지금 이천이십 년식인데 이 차량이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고차가 돼버렸죠. 그래서 파격적인, 아주 파격적인 프로모션으로 이제 판매를 진행할 예정이고, 일단 슈퍼 어, 어드벤처 일이구공 슈퍼 어드벤처 R 모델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볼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이 기통에, 그러니까 KTM은 항상 이 기통이잖아요. 이 기통의 엔진, 엔진을 가지고 있고, 어, 씨씨는 천삼백일 씨씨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요, 그리고 KTM 같은 경우는 어, 다른 타 회사하고는 좀 틀리게 어, 오프로드에서 굉장히 강세인 어, 화이트 파워 더블유피 서스펜션을 채용을 하고 있으며, 어, 브레이킹 같은 경우도 지금 브렘보 어, radial mount caliper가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브레이킹 성능이 어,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스포크 휠이에요. 스포크 휠들은 아무래도 어, 펑크에 대한 취약함이 있는데 어, 스포크 휠이지만 tubeless 휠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펑크에 대한 걱정도 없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엔진 밑에를 보면 이제 skid plate라고 하는데, 오프로드 주행 시에 엔진에 입을 수 있는 데미지를 저희가 underguard라고도 하고 저 가드가 다 받쳐주기 때문에 어, 험난한 오프로드를 주행할 때 뭐 바위라든지 어, 요런 거에 부딪혀서 엔진이나 머플러의 파손을 저 커버 하나로 아주 튼튼하게 요렇게 막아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신차기 때문에 다른 소모품이나 차량의 상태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을 드리진 않고요. 어, 저 underguard 같은 경우, skid plate 같은 경우가 옵션입니다. 이 차량의 옵션으로 달려 있고, 어, 그 위에는 어, 주황색 오렌지 컬러의 상단 가드가 기본 장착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KTM 하면은 브랜드 컬러가 오렌지 색깔이죠. 오렌지 컬러죠. 누가 보더라도, 멀리서 보더라도 아, 이 차량은 KTM이다. 오렌지 컬러만 보더라도 아, KTM이다 라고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어, 이제 시트, 이 차량의 이제 시트고가 항상 이런 차량들 시트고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차량의 시트고는 팔백구십 밀리미터고, 어, 제가 볼 때 이 차량의 외형은 비엠더블유 어드벤처보다는 조금, 어, 슬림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지에스 사이즈 정도밖에 안 된다. 지에스보다도 조금 작을 수도 있고요. 팔오공 지에스보다는 조금 크지만 천이백 지에스보다는 좀 더 슬림하지 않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옵션, 어, KTM 정품 알루미늄 사이드 박스가 좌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알루미늄 사이드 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적재가 수납이 굉장히 많으며, 어, 모토 캠핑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여기다가 수납을 많이 하셔갖고 캠핑도 여유롭게 즐길 수 있다라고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타이어 쪽을 보시면 뒤에 리어 캘리퍼 역시도 이 차량은 브렘보 캘리퍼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휠도 마찬가지로 어, tubeless 휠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좀 특이한 게 지에스하고는 좀 특이해요. 지에스하고는 좀 틀리게, 어, 휠 사이즈가 조금 달라요. 지에스하고. 어, 지에스는 보통 옛날 공, 어, 옛날 공랭식만 사이즈가 앞에가 백십이고 뒤에가 백오십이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앞에가, 어, 이십일 인치고 뒤에가 십팔 인치예요. 그래서 좀 더 오프로드에, 어, 특화된, 어, 오프로드에 특화된 타이어를 채택을 해서 오프로드 성능이, 어, 지에스나 어드벤처보다는 탁월하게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실제로도 요즘은 임도를 타시거나 오프로드 주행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는데, 옛날에 비엠더블유 어드벤처를 타시기가 너무 버거워 하시더라고요.
너무 헤비하고 너무 크고 그러다 보니까 오프로드에서 다양하게 어, 자유자재로 내 마음대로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라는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천이백 지에스보다도 조금 슬림해 보여요. 그리고 실제로 오프로드에서 주행을 했을 때 굉장히 어, 굉장히 탁월한 주행 성능을 어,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요즘은 좀 더 재밌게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KTM 일이구공 슈퍼 어드벤처 R 모델을 구입하셔갖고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마트키, 스마트키가 적용된 어, 차량이고요. 지금은 어, 신차 피디아이조차 아직 하지 않았기 때문에 warranty는 신차 피디아이를 하는 즉시 어, warranty가 이제 효력이 어, 일어나면서 어, 아직 warranty도 빵빵이 남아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굉장히 합리적이고 좋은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판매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요 차 단 한 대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요 차 놓치지 마시고 슈퍼 어드벤처 일이구공 어드벤처 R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 KTM 슈퍼 어드벤처 어, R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신차 가격은 이천구백만 원이에요. 신차 가격은 이천구백만 원이고 어, 비엠더블유의 지에스보다는 조금 저렴하고 어드벤처보다는 더 많이 저렴합니다. 어, 같은 뭐 동급 차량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는 비엠더블유 지에스 계열이 굉장히 인기가 많고 어, 오프로드, 실제 오프로드에서는 KTM 모델들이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도 해외에서도 그러고 국내 오프로드를 주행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모델 중에 하나이면서 인기도 많은 모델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팔 년식인 어, 재고차인 거를 감안을 해서 현재 지금 이 차량에 달려있는 옵션이 <clears throat> 약 삼백만 원가량이 지금 이 차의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옵션을 모두 다 포함을 한 상태에서 거기에 또 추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재고차이기 때문에 추가 할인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어, 놓치지 마시고 이 장르를 조금 찾으려고 하셨던 분들이라면 어, 많이 할인된 가격에 이런 신차도 어떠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현금 할인도 약 사백만 원 가까이 현금 할인도 지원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 차량의 판매가 이천오백삼십만 원, 이 차량의 판매가 이천오백삼십만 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이천오백삼십만 원이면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면 얼마 전에 제가 어, 십육 년식 어, 알 천이백 지에스 어드벤처 모델을 팔았는데 그 차량의 판매 가격이 이천오백삼십만 원이었죠. 십팔 년식인 신차가 이천오백삼십만 원이라 그러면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이 차량의 이 슈퍼 어드벤처 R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신한마이카를 통해서 할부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신한은행 어플 에스오엘에서 한도를 확인하시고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KTM 일이구공 슈퍼 어, 어드벤처 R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